국민 세금으로 조성된 체육 보조금을 횡령하는 사건이 최근 잇따르고 있습니다. 보조금을 지급한 자치단체들의 허술한 집행과 관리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보도에 정상빈 기자입니다.
고강도 복합운동인 크로스핏 국제대회를 개최한다며 삼척시가 보조금 이억 사천만 원을 지급한 업체입니다. 대표 김모 씨는 거짓 임대계약 등으로 보조금을 받아 부정하게 사용한 혐의 등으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부정수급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담당 공무원들은 업무상 배임 혐의까지 받게 됐습니다.
그걸 이제 정리를 좀 완벽하게 했어야, 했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좀 뭐 연말이고 그래가지고 미진하게 넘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앞서 태백시와 양구군에서도 체육단체 직원들이 관련 보조금을 횡령했다가 적발됐습니다. 적정하게 쓰이는지 제대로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로 체육 보조금 집행이 유독 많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지역 단체장들이 행사 위주로 이제 방문하면서 지역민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는 공간이 체육 행사가 가장 좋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런 행사들을 많이 좀 하는 것 같습니다.
보조금 지원 사업이 마무리된 뒤 사후 정산을 하는 현행 업무 체계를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업체 선정 과정에서 투명하게 객관적으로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두 번째, 담당 공무원이 철저하게 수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또 체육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전문성과 청렴성을 강화하는 교육이 뒤따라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